천연물 소재로 차세대 신약 개발을 꿈꾸는 바이오 벤처기업 오션스바이오 주식회사를 소개합니다. 오션스바이오 주식회사의 이현웅 대표는 산림자원학과에 재학하며 천연자원을 인간에게 이로운 자원으로 재탄생하는 방법을 연구해왔는데요. 우리나라의 풍부한 산림의 천연자원에서 무한한 가능성을 받고 천연자원을 연구함으로써 건강에 기여할 수 있으리라는 확신을 갖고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경제적 부담 때문에 건강식품을 먹지 못하는 분들을 위해 저렴하면서도 효과 좋은 제품을 만드는 것이 사명이자 목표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그 첫 결과물로 숙취해소제 바른아침을 개발했습니다. 술자리가 잦은 분들께는 숙취라는 힘겨운 싸움이 동반하곤 하는데요. 현재 여러 가지 숙취해소 제품이 출시되어 판매되고 있지만 높은 가격대를 형성하고 일회성으로 판매되며 맛과 향 또한 고객의 기호를 충분히 만족시켜주지 못하고 있다는 점을 해결하고자 오션스바이오 주식회사는 충남대 약학대학에서 특허 및 노하우를 받아 더 저렴하고 성능이 좋은 숙취해소제 바른아침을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바른아침 제품은 음주 전에 한 번 짜먹는 액상 타입과 음주 전후에 물과 함께 먹는 환 타입으로 두 종류가 있습니다. 바른아침 두 종류 모두 핵심 원료인 헛개나무 열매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이는 알코올성 손상에서 간을 보호하고 피로회복, 운동능력 향상 등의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액상 타입은 진피, 갈근, 감초 등 총 사 종의 약재와 감 추출액을 최적의 배합률로 제조한 것이 특징입니다. 환 타입은 밀크시슬, 삽주뿌리 줄기, 칡, 감초 등을 넣어 효과를 높였습니다. 일반적으로 한약재가 첨가된 기능성 식품은 씁쓸한 맛이 강해 복용 시 거부감이 들 수 있는데, 이런 거부감을 줄이기 위해 액상 타입은 애플민트 향을, 환 타입은 국산 벌꿀을 첨가했습니다. 맛과 효과뿐만 아니라 소비자로부터 주목받고 있는 이유 중 하나는 제품 디자인 패키지가 깔끔하고 개별 포장으로 간편한 휴대성을 자랑한다는 점입니다. 누가 봐도 숙취해소제인 다른 제품들과 차별화를 둬 사무실 책상 위에 두어도 눈치 볼 일 없고 필요할 때 부담 없이 꺼내 먹을 수 있도록 패키지를 디자인했습니다. 한 박스당 스무 포의 넉넉한 양으로 건강을 챙겨볼 수 있는데요. 바른 디자인, 바른 가격, 바른 효과, 바른 아침으로 함께 해보세요.